후쿠오카에는 이상하게 기억에 남는 가게들이 많다. 압도적인 맛으로 오래된 쇼핑몰을 하드 캐리하는 부타동의 이나다야 선. 지난번 소개했던 현지인들도 일부러 찾아가는 코스 요리집 야마야 Zen. 점심시간만 되면 주민들이 줄을 서는 돈가스집 이이히돈카츠. 코코노에라 불리는 자연 좋은 곳에서 야채를 공수해 온다는 카페도 있다. 햄버거 스테이크가 유난히 맛있었던 코코노에 카페. 그리고 후쿠오카에서 유일무이하다고 불리는 관광지 후쿠오카 타워 모모치 해변도 있다. 문제는 이런 곳들을 가려면 버스를 타야 하는 경우가 정말 많다는 거다. 그래서 오늘은 후쿠오카에서 버스 타는 방법을 차분하게 정리해본다. 3분 여행과 함께하는 후쿠오카 여행. 오늘 이야기할 내용은 크게 세 가지다. 한국과는 많이 다른 일본 버스에서 타고 내리는 방법, 버스 요금을 지불하는 세 가지 방법, 그리고 처음 타면 헷갈릴 수 있는 예외 상황이다. 대상은 후쿠오카 시내버스다. 지하철보다 버스가 목적지에 더 가까운 경우가 많다. 하지만 처음이면 절차가 확실히 헷갈린다. 그래서 처음 타는 기준으로 처음부터 끝까지 순서대로 정리했다. 먼저 준비물이다. 가장 편한 건 터치 결제가 되는 카드다. 그냥 찍고 내리면 된다. 편하다. 하지만 카드가 안 되는 버스도 가끔 있다. 그걸 모르고 타면 식은땀이 난다. 다른 방법은 일본의 교통카드다. 전국 호환카드 대부분 된다. 아래 링크에서 미리 구매할 수 있다. 현금도 된다. 조건이 있다. 동전이거나 1000엔 지폐다. 5000엔 만엔은 환전이 안 된다. 그걸 모르고 탔으면 내릴 때 상당히 곤란해진다. 정류장에 섰다. 제일 먼저 버스 번호, 행선지, 시간표를 확인했다. 버스가 도착했다. 일본 다른 지역에서는 버스 탈 때 줄 서는 게 기본이다. 그런데 후쿠오카는 다르다. 줄을 거의 안 선다.
사람들이 각자 눈치 보며 막 탄다. 카오스다. 신기하게도 지하철은 또 잘 선다. 그냥 눈치 보지 말고 타면 된다. 시내버스는 기본적으로 가운데 문으로 탄다. 신용카드로 터치해봤다. 어라? 안 된다. 신용카드 안 되는 버스였다. 제대로 걸렸다. 이래서 plan B가 필요하다. 교통카드가 있으면 타자마자 카드 리더기에 터치했다. 삑 소리가 나야 정상이다. 소리가 안 나면 다시 터치해야 한다. 어? 왜 안 되지? 당황하지 않는다. plan C로 간다. 현금이다. 번호표를 받았다. 번호표는 승차구 근처 발급기에서 나온다. 번호표를 안 뽑으면 요금 계산이 안 돼서 첫 정류장부터의 요금을 내야 할 수도 있다. 자리에 앉았다. 버스 앞쪽을 보면 운임 표시판이 있다. 위에는 번호표 번호, 아래에는 요금이 나온다. 내 번호와 같은 줄 그 아래 금액이 내 요금이다. 다만 지금 보이는 금액은 확정이 아니다. 요금은 내릴 정류장 바로 전 정류장을 출발한 뒤 확정된다. 그래서 너무 일찍 요금 보면서 신경 쓸 필요 없다. 후쿠오카 시내에서 가장 많이 가는 곳, 텐진, 캐널시티, 하카타, 야쿠인역. 이 구간은 대부분 150엔이다. 참고하면 좋다. 내릴 정류장 안내가 나왔다. 하차 버튼을 눌렀다. 누르지 않으면 버스는 그냥 지나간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이야기다. 일본 버스는 정차한 다음에 자리에서 일어난다. 미리 일어나서 움직이면 위험하다. 그래서 하차 버튼을 누르고 정류장에 도착하면 그때 천천히 움직이면 된다. 이건 당연한 문화다. 천천히 움직여도 아무도 뭐라 하지 않는다. 긴장하지 말자. 서두르지 말자. 버스가 정차했다. 앞문 쪽으로 이동했다. 터치 결제 카드나 교통카드는 기사님 옆 단말기에 다시 한번 터치했다. 탈 때 한 번, 내릴 때 한 번. 이게 끝이다. 현금이면 번호표와 동전을 함께 넣었다. 번호표만 넣으면 처리가 안 된다. 동전만 넣어도 구간 확인이 안 된다. 그래서 반드시 같이 넣어야 한다. 동전이 없을 경우 버스 안에서 환전한다. 신호 정차 중 버스 앞 환전기에 1000엔 지폐를 넣었다. 환전 가능한 건 1000엔 지폐다. 동전은 50엔, 100엔, 500엔만 가능하다. 5000엔 만에는 환전이 안 된다. 그래서 항상 지폐는 1000엔짜리를 준비하는 게 좋다. 근처 편의점에서 커피 한 잔 사면서 바꾸는 것도 좋은 선택이다.
お釣りのレシートをお受け取りください。お取り忘れにご注意ください。
교통카드 잔액이 부족하면 버스 안에서 충전할 수 있다. 정차 중에 기사님께 차지 요청하면 된다. 충전은 1000엔, 5000엔, 10,000엔 지폐만 된다. 동전은 안 된다. 거스름돈도 안 나온다. 그래서 미리 충전해 두는 게 제일 좋다. 버스 타기 전에 기사님께 말 걸기 애매하면 가운데 문 옆 인터폰을 사용하자.
博多駅行きますか。
그리고 예외사항이다. 버스 티켓을 미리 구매해서 타는 고속버스는 앞문으로 탄다. 헷갈리지 말자. 하카타역에 도착하는 공항버스는 양쪽 문으로 하차가 가능했다. 이것도 알아두면 좋다. 이제 정리한다. 후쿠오카 시내버스는 가운데 문으로 탄다. 내릴 때는 앞문으로 내린다. 내릴 때는 부저를 누르고 정류장에 도착한 뒤 자리에서 일어나거나 앞으로 이동한다. 비자 터치 카드나 교통카드는 탈 때 터치, 내릴 때 터치. 현금은 탈 때 번호표, 내릴 때 번호표와 동전. 요금은 내릴 정류장 바로 전 정류장 이후 확정된다. 환전은 1000엔 지폐만 가능하다. 5000엔, 10,000엔은 환전이 안 된다. 이 순서만 지키면 문제없다. 후쿠오카 버스 처음이어도 당황할 일 없다. 이제 버스 타고 움직이면 된다. 오늘도 3분 여행과 함께라 여행이 조금 더 쉬워진다.
여기서 꿀팁 하나. 카카오톡 3분 여행을 등록하면 맛집 주소나 쇼핑 할인 쿠폰을 받을 수 있다. 맛집의 경우 쇼츠에서 본 영상의 가게 이름을 검색하면 바로 찾을 수 있으니 꼭 활용해 보도록 하자.